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엔켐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엔켐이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어제는 빠지는 흐름, 그리고 이전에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 상승폭을 전부 다 반납을 하는, 자, 이러한 상황이 나와줬는데 이유가 뭐죠? 결론적으로 이 육만 원짜리에 대한 씨비 전환사채가 좀 나와주는 이러한 이슈로 주가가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어, 추가적으로 이 아이알에이에 대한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아이알에이에 대한 내용까지 좀 볼 건데, 어, 일단 지금 당장 엔켐 관련해서 중요한 거는 어떤 거죠? 얘네들의 공급 계약입니다. 공급 계약. 이 공급 계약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 어, 지금 이 공급 계약 관련해서 종토방에서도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만간 공급 계약이 나와준다라는 찌라시가 지속적으로 이제 나와주고 있는데, 어, 지난 이게 있어요. 이천오백억 전환사채 십사만 원짜리, 이 십사만 원에 들어온 이 케이비와 그 대신증권이 있죠. 어, 얘네들 입장에서 자, 육만 원짜리에 대한 전환사채, 이 오백억 정도에 대한 전환사채가 있다라는 거, 이거를 모를 리가 없어요. 무조건 백이면 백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다 알고 있었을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천오백억이나 되는 돈을 투자를 하면서 들어와 준 이유, 이 이유는 무엇일까? 자, 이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어, 먼저 말씀드렸던 종토방에서 계속해서 찌라시로 나와주고 있는 공급계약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급계약에 대한 내용, 이건 찌라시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뭐, 어, 보게 되면 긍정적인 내용은 맞죠. 근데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결론적으로는요, 어, 엔켐이 지금 당장 공급계약은 있다. 공급계약은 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다라는 부분을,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천오백억 정도에 대한 전환사채, 이게 청구 기간이 언제죠? 이제 십이월 말부터 나옵니다. 십이월 말부터 나오기 때문에, 어, 얘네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제 뜨, 띄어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할 텐데 급할 게 없어요. 어차피, 어, 이천오백억 정도에 대한 전환사채를 들고 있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차피 만기가 이천이십구 년인가요? 그죠? 어, 만기가 굉장히 길게 잡혀있기 때문에 크게 얘네들도 급할 필요가 없어요. 급할 필요가 없고 엔켐 입장에서도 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공급 계약에 대한 카드를 꺼내 들 필요는 없다. 하지만 지금 지지 구간이죠. 십삼만 원 구간을 지켜주는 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엔켐은 십이만 원 후반대 오면 지난번 절반 파, 음, 팔, 파는 물량을 음, 추가 매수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어, 좀 드렸죠. 엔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엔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십칠만 육천 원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지금 엔켐 관련해서 다시 한번 추매 타점을 잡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매일같이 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상으로 좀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어, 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어, 지금 당장 엔켐 관련해서 공급 계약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이 엔켐 같은 경우에는 딱 한 가지를 기억하세요. 얘네들은요, 응? 얘네들은요, 한 방에 주가를 끌어올려줄 때 시원하게 싸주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진짜 시원하게 싸주고 장대 양봉을 한 번씩 보여주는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이전의 패턴을 보시게 되시면 어떻게 올라가고 있냐면 주가를 올릴 때는 한순간에 이렇게 수직 상승해서 올립니다. 수직 상승해서 올리는데 주가를 뺄 때는 어떻게 올린다? 어떻게 뺀다? 슬금슬금 빼요. 슬금슬금. 이렇게 진행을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미쳐버리게 주가를 빼고, 빼버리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엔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고점을 찍었었을 때부터 굉장히 유명했어요. 전환사채. 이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은 기업으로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이 전환사채를 찔끔찔끔 팔아먹는 자, 이러한 핸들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다시 한번 주가 끌어올려줄 때도 여기까지 올려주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을 기억을 해야 되고, 자, 추가적으로 아이알에이에 대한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알에이에 대한 내용. 그래서 내용에 대해서 뉴스를 좀 먼저 음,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트럼프 아이알에이 보조금 폐지, 배터리 소재에 관세를 부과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왔어요. 그래서 폐지에 대한 내용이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어, 지금 전기차 보조금 없애라, 머스크 전략에 이제 현대 기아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러한 내용인데, 어, 지금 이차 전지에 대한 이러한 보조금을 없애게 된다고 하면 테슬라, 그죠? 테슬라도 어느 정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 밑에 보시게 되시면 테슬라 저가 모델 Q 준비가 됐고 보조금 없어도 가격 경쟁력이 이제 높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일론 머스크는 크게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없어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없고 경쟁력에 대해서 강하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대폭 조정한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뭐 아이알에이 폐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솔직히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큰 악재로 볼 수가 있는 내용인데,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어떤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아이알에이를 좀 폐지를 하는 부분은 아니다. 결론적으로 축소, 이 축소를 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왔어요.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메모장을 좀 보시게 되시면 전기차 지원 축소라는 내용이 좀 나와 있고요. 그죠? 이차 전지 기업들이 타격을 볼 수 있다. 하지만 간접적인 부분이어서 금방 어, 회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건 뭐죠? 보조금. 이 보조금에 대한 내용인데, 자, 소비자 대상으로 지원이 되는 게 있고요. 기업 입장으로 제공이 되는 게 있습니다. 에이엠피씨라고 하죠. 소비자 대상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일단 이거 있었어요. 칠천오백 달러, 칠천오백 달러 정도에 대한 지원을 하겠다. 전기차 구매할 때 보조금 지원을 한다. 자, 이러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 보조금에 대해서 지원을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어떠한 부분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저는 크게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당장 아이알에이를 폐지를 안 한다면, 폐지만 안 한다면 결론적으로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결론적으로 문제가 될 게 크지 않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쉽게 생각하면 돈을 줬다 뺏는 느낌이에요. 줬다 뺏는 느낌이어서 당연히 이 구매자 입장 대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기차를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보조금이 없어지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부담이. 그래서 많은 전기차 기업들이 뭘 하죠? 저가형 전기차를 생산합니다. 저가형 전기차. 그죠? 싸게 전기차를 구매할 수 있는 이러한 전기차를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 요 부분으로 인해서 뭐예요? 어느 정도 이거는 단기적으로 사그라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보조금을 지원을 해주는 것 자체는요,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지원을 해줬지만 지원을 해줬지만 앞으로 지원이 없잖아요. 근데 친환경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차피 전기차는 어때요? 나중에 가게 된다고 하면 수요는 점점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나중에 수요가 점점 늘어나게 된다고 하면 이 보조금에 대한 정책 같은 경우에는 언젠가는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내용 중에 하나였어요. 어차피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용으로 봤었을 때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볼 상황은 아니다 라는 부분이고, 결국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보조금을 지원한다라는 게 폐지가 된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어, 단기적으로는 악재를 볼 수가 있지만 어, 이게 중장기적인 악재가 아닌, 그죠? 단기적인 악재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뭐 금방 회복할 수 있는 부분, 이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어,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면 기업 에이엠피씨입니다. 일단 미국 내 기업한테 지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폐지한다, 축소를 한다 이러한 내용이 나오면 좀 직격탄입니다. 직격탄. 어, 직격탄을 받는 건데 지금 내용을 보면 관세를 때린다라는 내용까지 좀 나와 있죠. 그죠? 관세를 때린다. 어, 지금 당장 관세를 때린다라는 거는 어, 솔직히 이차전지 기업들한테는 좀 큰 타격이에요. 음, 큰 타격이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 원래는 이제 중국 쪽, 그죠? 중국 쪽에 대해서 관세를 때린다라는 내용이 나왔지만 어, 결론 추가적으로 이제 관세를 더 때려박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한테도 피해가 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폐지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저는 여기 밑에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의 생각은요, 폐지를 할 수 없다예요. 어, 이 부분에서 아이알에이를 폐지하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 일자리에 대한 문제도 분명하게 생겨날 수밖에 없고요. 이걸 폐지하게 된다면 미국 쪽 국민들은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그죠? 어느 정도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결론적으로 아이알에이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중국을 배제하기 위함이죠. 그죠? 중국을 배제하기 위함. 그래서 만약에 딱 이런 시나리오가 있어요. 시나리오. 시나리오를 보면 그죠? 일 번에 대한 시나리오는 폐지는 없고 그냥 축소를 하는, 그냥 깔끔하게 축소를 하는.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폐지를 진행을 했다가 어, 트럼프 법으로 다시 한번 만드는, 트럼프가 개정한 다시 한번 이 아이알에이랑 비슷한 이러한 법을 만들어낸다라는 이러한 부분이 생겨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시나리오예요. 두 번째 시나리오. 그래서 만약에 폐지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 번에 대한 내용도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아이알에이를 만든 사람이 누구죠? 바이든이 바이든. 그죠? 바이든이 만들었기 때문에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게 딱히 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없애버리고 그냥 트럼프가 조금 이름만 바꿔서 새롭게 법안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요 부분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싫어하는 나라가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중국을 배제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법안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아이알에이를 폐지한다고 하더라도 트럼프만의 좀 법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이알에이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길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이 엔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봐요. 지금 그냥 단순하게 보면 단기적으로 차트가 빠졌으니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어, 결론적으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건 핵심이고, 이게 팩트입니다. 팩트예요. 얘네들 공급 계약이 지금 있는데 급할 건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 꺼내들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네들이 공급 계약을 이제 조금 조금씩 꺼내들게 되면 다시 한번 큰 슈팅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어, 기업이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 방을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엔켐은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어, 엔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릴 거고, 앞으로 가격적인 전략까지도 함께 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엔켐 관련해서 현 구간 종목을 들고 있다 라고 하시면 텔레그램 방 고민하지 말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습니다. 링크 넣어놨으니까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영상 하단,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보시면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넣어놨어요. 넣어놨으니까 여기 링크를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시고 요 팝업창 나오면 밑에 파란색깔 조인 채널 있죠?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면 텔레그램 방 연결이 되면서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을 남길 수가 있어요. 입장 요청을 남길 수가 있고, 입장 요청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승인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한종성님 어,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은 어, 그러한 방이니까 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앞으로도 엔켐 관련된 실시간 브리핑, 가격 전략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음? 엔켐 관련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브리핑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스오에스랩으로 십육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매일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스오에스랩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전에 타점을 좀 잡아드렸고요. 매도 타점까지도 만 이천 원에 브이아이가 발동이 되면서 정리 사인, 매도 사인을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거의 십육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고 오늘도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손실을 보는 경우, 손절을 하는 경우도 나오긴 해요. 나오긴 하지만 요즘에 시장이 조금 회복이 되면서 꾸준하게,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가 이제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고, 나도 매일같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에 대한, 어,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즘 시장 자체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조금씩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신용잔고 같은 경우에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이제 기대감이 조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바이오 다시 한번 집중을 할 때가 됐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번 달이죠. 십이월 달에는 이 생물보안법에 대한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바이오에 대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관련된 이 바이오 관련된 종목도, 어, 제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도 함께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오, 이 바이오와 반도체, 이 반도체 쪽으로 굉장히 강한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반도체 쪽에서는 이 블랙엘, 이 블랙엘 반도체 쪽으로도 굉장히 강하게, 어, 붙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반도체 관련주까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에스오에스랩 오늘 수학, 수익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도 또, 어, 추가적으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